다은이네입니다. 어, 가끔씩 어, 유모차 손잡이가 고정이 안 될 때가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렇게 올리면은 아주 쉽게 고정이 잘 됩니다. 그런데 이 걸림새가 뻑뻑해서 잘 안 걸릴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걸림새가 튀어나오게 접으신 상태에서 반대로 돌린 다음에 일단 망치로 한 두어 번만 두드려 주세요. 세게 말고 살짝 이렇게 두들겨 주신 다음에 윤활제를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쪽 부분에 살짝, 아주 살짝이요. 자, 만약에 집에서 이런 윤활제가 없을 때 집에 있는 식용유를 살짝 발라주셔도 됩니다. 그래도 충분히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용을 하시면은 아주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